안녕하세요. 시사영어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21일자 Toronto Star 사설의 요약입니다. 팩트 결여된 로드쇼로 카니 총리를 겨냥한 스미스. 다니엘 스미스 앨버타주 총리는 앨버타 Next 패널이라는 town hall 로드쇼를 통해 앨버타의 미래 방향을 모색한다며 여론을 수렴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감정에 호소하고 왜곡된 주장으로 분열을 조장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그녀는 자체 연금, 세금 징수 기관, 주경찰 창설, 헌법 개정 등 6가지 사안을 2026년 주민 투표 안건으로 제시했으며 앨버타 분리 독립은 명시하지 않았지만 사실상 이를 부추기고 있다는 지적이다. 영상 자료 등을 통해 앨버타가 연방정부, 특히 자유당 정권의 차별과 착취를 받고 있다고 강조하며 많은 참석자들이 이에 동조했다. 일부는 Canada를 떠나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연금 계획이나 세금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운영하는 것은 매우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일이다. 스미스는 현재 앨버타의 경제 호황과 연방정부의 송유관 투자 같은 긍정적 사실은 언급하지 않으며 주민 대다수가 Canada 연금 탈퇴에 반대한다는 정부 여론조사 결과도 무시하고 있다. 일부 town hall 참석자들은 스미스의 발언에 공개적으로 반대하며 그녀의 접근을 미성숙하거나 위험하다고 비판했다. 결국 이 로드쇼의 목적은 앨버타 전체의 의견 수렴이 아니라 환경 규제 완화, 연방재정제도 개편, 에너지 개발 자유 확대 등을 연방정부에 압박하기 위한 정치적 도구로 보인다. 스미스는 단순한 위협을 넘어서 Canada 연방 자체를 흔들 수 있는 수단을 모색하고 있다. 이상이 사설 내용의 요약입니다. 사설 내용 중 영어표현 세 가지 알아봅니다. 첫째, measuring the temperature of her province after taking a blowtorch to the thermometer. 비유적으로 상황을 측정하려 하지만 그 도구 자체를 망가뜨렸다는 말입니다. 예문입니다. The Premier claims to be measuring the temperature of her province, but she already took a blowtorch to the thermometer by spreading fear and misinformation. 그 총리는 주민 여론을 파악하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이미 공포와 허위 정보로 여론 자체를 왜곡시켜 버렸다. 둘째, a parody of some reasonable complaints. 정당한 불만을 풍자나 조롱으로 격하시킨다는 표현입니다. 예문입니다. Instead of addressing people's concerns seriously, the panel turned the discussion into a parody of some reasonable complaints. 사람들의 걱정을 진지하게 다루는 대신 그 패널은 정당한 불만을 조롱거리로 만들어버렸다. 셋째, hold a sword of Damocles over her head. 상당한 압박이나 위협을 가하고 있다는 고전적 은유입니다. 고대 그리스 이야기에서 유래된 표현으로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위협 아래 놓여 있다는 뜻입니다. 예문입니다. Living under constant media scrutiny is like having the sword of Damocles hanging over your head. 계속 언론의 감시를 받는 삶은 언제든 떨어질 수 있는 칼 아래 있는 것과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사영어였습니다.